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에 있는 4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두 번째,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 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 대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00cc 이하 4륜구동 디젤 수입 SUV 차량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을 만든 회사는요, 국내에서 수입 SUV 중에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던 베스트 셀링카를 만든 회사고요. 그 모델뿐만 아니고 다양한 라인이 국내에서 정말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SUV 기술력만큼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브랜드에서 나온 명품 SUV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국내보다는 유럽에서 인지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유럽을 겨냥하고 만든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포드 쿠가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이고요. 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획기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쿠가 차량은요, 북미 시장을 겨냥한 게 아니고 유럽 시장을 겨냥해서 나왔는데요. 미국 차량들이 보통 휘발유 SUV들이 많이 있는데 이 차량은 디젤 SUV에다가 공인연비도 리터당 12.7km까지 나옵니다. 미국 차량들은 보통 연비가 좋지 않다라는 선입견들이 있는데요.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연비 효율성도 높기 때문에 굉장한 메리트가 있고요. 이 차량이 2017년 7월에 등록됐고 2017년형에 주행거리 97,000km밖에 타지 않았는데 판매하고 있는 금액도 정말 저렴합니다. 1,150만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1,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어서 저렴한 금액 대비 메리트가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풀타임 4륜구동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2000cc 이하의 풀타임 4륜구동의 디젤 수입 SUV 차량이고요. 2000cc 이하이기 때문에 각종 연금 혜택 받아보시는데도 전혀 제한사항이 없습니다. 외관 살펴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 쪽으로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외판 관리 상태 360도 다 둘러봐도 진짜 흠잡을 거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컬러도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HID 헤드라이트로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도 아주 밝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백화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97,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진짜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습니다. 앞바퀴 테레드 상태는요, 한 50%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AWD 4륜구동 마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틴팅 컨디션도 좋습니다. 천장 쪽으로는 이게 SUV이기 때문에 roof rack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차박 캠핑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루프에다가 루프탑 텐트를 설치하고 싶은데 이 roof rack이 없어서 이거를 또 추가로 설치해야 하더라고요. 근데 SUV 차량이기 때문에 roof rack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차박 캠핑 즐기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50% 정도 똑같이 남아있고요. 후면부 쪽 보시면은 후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게 잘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쿠가 차량이 국산 차량들이랑 비교를 하시면요, 투싼이나 스포티지 정도 크기인데요, 준중형 SUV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시면요, 이게 아까 크기가 투싼이랑 스포티지 정도 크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적재 공간은 조금 더 넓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2열 시트까지 폴딩하고 적재 공간으로 활용하신다고 하면은 1653m 들어간다고 하고요. 다른 차량들 설명할 때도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에서는 적재 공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게 픽업 트럭 라인일 정도로 미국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는 적재 공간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차량도 미국 차량답게 적재 공간 정말 넉넉하고요. 뭐 차박이나 캠핑 같은 거 즐기시기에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청결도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까지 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옵션이랑 공간성 보실 건데요. 2017년형답게 실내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시동 걸어보기 전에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구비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볼 건데 제가 이 차량 디젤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디젤 사운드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정숙하고 컨디션 진짜 최고입니다. 네, 지금 시동 걸었는데요. 버튼 시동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핸들 잡았을 때 떨리는 부분도 없고요. 오셔서 저희가 외부 시운전 항상 충분히 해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젤 차량들 알아보실 때 배출가스 등급 요즘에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이 차량은 환경규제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3등급이기 때문에 환경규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옵션류 보시면요, 천장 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데요. 다른 차량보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넘치는 모습이고요. 디스플레이 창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GPS도 잘 나오고 있고요. 터치 반응 속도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후방 감지 센서 그래픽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 보시겠습니다. 네, 공조기는 당연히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그 아래쪽으로 stop and go, 자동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키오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우측으로는 음성인식 핸즈프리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주행거리 97,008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고객님들께 생소한 포드 쿠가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정말 많은 차량입니다. 2017년식 연식도 상당히 높고요. 주행거리도 97,000km 주행했습니다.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2000cc 이하 디젤 4륜 SUV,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조건들을 다 눌러 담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000cc 이하기 때문에 각종 연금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2열도 시트 컨디션 진짜 말할 것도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진짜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쿠가 차량에는 이렇게 독특하게 피크닉 테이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SUV가 아웃도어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까지 들어가 있고요. 패밀리 SUV로도 진짜 넉넉한 것 같습니다. 네, 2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쿠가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쿠가 차량 국내에서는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유럽에서는 판매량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유럽의 best selling car, 유럽을 겨냥하고 만든 모델이라고 하고요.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SUV가 익스플로러인데 배기량이나 크기 때문에 망설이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2000cc 이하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크기도 국산이랑 비교하시면 투싼이나 스포티지 정도 급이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적당한 크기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타임 4륜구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각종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는 안정성까지 확보되어 있고요. 리터당 12.7km라는 아주 우수한 연비 효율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000cc 이하기 때문에 각종 연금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노령연금, 장애인연금, 각종 연금 혜택까지 제한 없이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7,000km, 짧은 주행거리를 주행한 차량답게 차량 컨디션 정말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매하고 있는 금액 1,150만원, 아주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나왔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수원 지역에 있는 4만 대가량의 차량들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타업체에서 보신 차량이나 영상을 통해서 보신 차량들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부담 가지시지 말고 저희 군대리카로 언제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